자, 벽지를 여기는 1cm 넘기시고 여기 맞추시고 왼손으로 문지러 주시고 여기를 잡고 위로 이 상태에서 벽지를 풀고 이렇게 이 부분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얘를 안으로 넣고 얘를 뒤집어 주세요. 얘는 잘라주시고 이렇게 여기는 일자로 이렇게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손으로 먼저 숨을 한번 죽이시고 여기도 일자로 잘라주시고 여기 삼각형 코너 부분에 살짝 빼서 이렇게 넘기시면 돼요. 이렇게 넘기신 다음에 10mm 헤라로 여기를 이렇게 숨을 죽이시고 칼날 커팅하시고 천천히 칼을 돌리시고 손목만 돌리시면 돼요. 칼날을 넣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커튼 박스가 마감이 돼요. 됐습니다.